최선에 투표하세요. 정당 투표는 십오 번 녹색당입니다. 이십 대 국회의원을 뽑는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으로부터 꼭 이 년 전 우리는 평생 잊혀지지 않을 세월호 참사를 겪었습니다. 안전을 내팽개친 부패한 관피아와 단 한 명도 구조해내지 못한 무능한 대한민국 앞에 국민 모두는 절망했습니다. 세월호 참사 두 달 후 치러진 지방선거. 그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? 얼마 전 정부는 일본 후쿠시마 인근 농수산물의 방사능 위험 평가 결과의 공개를 거부했습니다. 수입이 금지된 일본산 농수산물의 수입 재개와 관련된 중대한 사안임에도 녹색당 외에는 논평 하나 낸 정당이 없습니다. 세월호와 마찬가지로 수명을 연장해서 가동되고 있는 노후한 월성 원전의 위험도 정치권의 관심 밖입니다. 발암물질인 미세먼지가 매일 전 국민의 숨통을 답답하게 하지만 정부는 외출을 자제하라는 말뿐 무대책입니다. 기득권 정당들은 아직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조차 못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 년이 지난 이후에도 세월호 참사의 진실은 아직도 수면 아래에 있고 참사 당일 대통령이 무엇을 했는지는 국민에겐 비밀이라고 합니다. 지금도 대한민국 정치에서 국민의 안전은 여전히 뒷전이고 국민에게는 그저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. 며칠 전 여당의 진박 후보들이 사죄한답시고 줄줄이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. 여당의 대표는 나라 돈이 자기 주머니에서 나오는 양 지역구를 돌며 예산 폭탄을 약속합니다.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당선만 되면 그뿐인 선거기계가 된 거대 정당들이 국민은 아랑곳 않고 공천 권력을 실컷 휘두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그동안 잘못했지만 이제는 잘 살게 해주겠다고 또 찍어주라고 어린애 마냥 생떼를 씁니다. 이 년 전과 똑같습니다. 선거 때마다 그 유치한 작태를 봐야 하는 국민들의 심정도 참으로 착잡합니다. 이제 여러분은 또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미워도 다시 한번 우리가 남이가 하며 또 찍어주시겠습니까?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사표가 될까봐 두려워 또 그중 덜, 정, 덜 나쁜 정당 찍으시겠습니까? 기득권 정당들이 만들어 놓은 분리번, 불리한 선거법의 제약 속에서도 녹색당은 당원들 모두가 후보라는 생각으로 그야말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여당의 대표가 예산 폭탄을 공약할 때 국민 모두가 기본적인 삶을 보장받는 기본소득을 주장합니다.
진박들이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할 때 녹색당은 국민의 삶과 안전을 지키겠다고 외칩니다. 세월호 진실을 밝히기 위해 정보 공개를 청구하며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. 유권자 여러분, 대구 시민 여러분, 투표용지는 두 장입니다. 여러분의 삶과 안전에 투표하십시오. 차별과 소외와 희생을 강요하지 않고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다는 희망에 투표하십시오. 정당 투표용지에 여러분의 진짜 속마음을 표현하십시오. 민심이 천심인 정치에 사표는 없습니다. 녹색당이 여러분과 함께 국회로 가겠습니다. 정당 투표는 십오 번 녹색당입니다.